바로 이 사건 판결문에 조국이 무식한 헛소리 한다는 게 나옵니다.
네. 음.
자, 무슨 얘기냐면 이 사건 판결문에 친절하게 나와요. 조국이 인용한 조문이 있습니다. 부패재산몰수법 육 조 일 항에 이렇게 나옵니다.
네.
피해 회복이 심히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추징할 수 있다.
네.
그런데 이 대장동 판결문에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민사소송도 제기했지만 일 회 변론기일도 몇 년째 일 열리지 않고 있는 등 피해 회복이 심히 곤란하다고 인정되기 때문에 추징한다 라고 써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이건 논쟁이 아닙니다.
네. 음.
그냥 한 사람이 헛소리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그 다음에 토론하자고 하니까 대리 토론해라 뭐 이러더라고요.
네.
저는 그분이 본인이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. 자, 본인은 그 사람 얘기는 이겁니다. 피해자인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소제기를 할 수 있으니까 추징할 수 없는 사안이다.
네.
그런데 이 판결문에 틀린 얘기 아닙니까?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김만배에 대해서 사백이십팔억 원 이미 추징 선고됐죠.
음. 네.
그건 뭡니까? 이미 추징 선고했잖아요.
음. 네.
그러니까 말이 아예 안 되는 얘기예요. 지금 김만배에게 추징 구형이 육천백십이억입니다.
음.
그중에서 사백이십팔억만 나온 거예요.
네.
그러면 그게 문제라면 처음부터 검찰 구형이 잘못됐다고 자기들이 욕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음.
그런 말씀 들어보셨습니까? 저도 못 들어봤습니다.
네.
지금.